정해인, 그가 다시 한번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다. 이 전설적인 배우는 그의 부드러운 미소와 진지한 연기 스타일로 이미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그러나 최근 공개된 인터뷰에서 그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고 그로 인해 큰 논란을 일으켰다. 팬들뿐만 아니라 언론과 평론가들까지 그가 보인 태도에 대해 강한 비판을 쏟아내고 있다. 정해인은 최근 한 유명 방송에서 인터뷰를 진행했으며 이번 인터뷰는 그가 차기 프로젝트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는 중요한 자리였다. 그러나 인터뷰 내내 정해인의 표정은 다소 굳어 있었고 그의 답변은 예전과는 다른 차가운 느낌을 주었다. 특히 질문에 대한 반응은 일반적으로 팬들이 기대하는 정해인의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와는 거리가 멀었다. 일반적으로 정해인은 대중과의 소통에서 항상 친절하고 겸손한 모습을 보여왔지만 이번 인터뷰에서는 그가 보인 태도가 전혀 다른 차원을 보여주었다. 한 기자가 그의 차기 프로젝트에 대해 묻자 정해인은 딱딱하게 대답하며 잘 모르겠다. 차기작에 대해 별로 말하고 싶지 않다. 라는 말을 남겼다. 이 발언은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기자들에게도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특히 그가 그런 말을 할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했다. 인터뷰가 진행될수록 정해인의 태도는 점점 더 불편해졌다. 기자들이 질문을 던질 때마다 그의 대답은 간결하고 때때로 불쾌한 기색을 드러내는 듯한 표정도 보였다. 어느 순간 한 기자가 정해인 씨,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라고 묻자 정해인은 잠시 침묵을 지킨 후 그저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짧고 단답형의 답변을 덧붙였다. 이 간단한 답변은 많은 팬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다. 그동안 팬들과의 따뜻한 소통을 중요시했던 정해인의 이미지가 완전히 깨진 순간이었다. 또한 정해인은 인터뷰 도중 몇 번이나 손목시계를 쳐다보며 불편한 기색을 보였다. 이는 일부 팬들이 그가 이 인터뷰를 그다지 원하지 않거나 시간에 쫓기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고 언급한 대목이다. 연예계에서의 인터뷰는 대중과의 중요한 소통 창구인 만큼 이러한 태도가 많은 이들의 비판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었다. 정해인의 이번 인터뷰는 그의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고 인터넷상에서는 그가 보인 태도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다. 일부 팬들은 정해인이 바쁘고 피곤한 상황에서 인터뷰를 진행했을 수 있다 며 그의 태도를 이해하려고 했지만 다른 팬들은 그가 이렇게 무례한 태도를 보이다니 믿을 수 없다 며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다. 특히 팬들은 그가 언제나 보여줬던 친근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더욱 그리워하고 있다는 반응을 보였다. 언론과 평론가들도 이번 사건에 대해 여러 가지 의견을 내놓았다. 일부는 정해인의 태도가 이번 인터뷰에서 너무 직설적이고 무례하게 느껴졌다 며 그가 보인 모습에 대해 부정적인 평가를 내렸다.
반면 몇몇 평론가는 정해인도 인간이다. 때때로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 며 그의 상황을 이해하는 목소리도 있었다. 이러한 논란은 정해인의 이미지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 그동안 그는 철저하게 매너있고 친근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이번 사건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다만 그가 이번 논란을 어떻게 해명하고 대처할지가 앞으로 그의 경로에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이다. 정해인 측은 아직까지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팬들은 그의 입장을 기다리고 있다. 정해인이 어떤 이유로 이런 태도를 보였는지, 그가 사과할 것인지 여부가 팬들에게 중요한 문제라는 의견이 많다. 팬들 사이에서는 정해인이 이번 일로 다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다. 이번 인터뷰 논란이 정해인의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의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직 알 수 없다. 다만 이 사건이 그에게 큰 교훈이 될 것임은 분명하다. 연예계에서의 이미지는 한순간의 실수로도 크게 흔들릴 수 있기 때문이다. 팬들은 이제 정해인이 다시 예전처럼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자신이 왜 그토록 사랑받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보길 기대하고 있다. 정해인이 이번 논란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그의 팬들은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다. 그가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그의 이미지가 다시 회복될 수 있을지 아니면 더 큰 타격을 받을지 판가름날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이번 사건이 그에게 큰 발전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그가 이를 어떻게 극복할지는 그의 향후 활동에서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정해인, 이번 인터뷰에서의 논란은 그가 앞으로 어떻게 대중과의 소통을 할지에 대한 중요한 시금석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가 이 기회를 잘 활용해 더 성숙하고 진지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다. 정해인의 이번 인터뷰 논란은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를 크게 흔든 사건이었다. 그동안 팬들은 정해인을 신뢰하고 사랑해왔고 그의 부드러운 미소와 진지한 연기를 통해 감동을 받았다. 그러나 이번 사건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그가 실제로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스트레스, 그리고 연예계라는 가혹한 환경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 같다. 정해인은 이 사건을 기회로 삼아 자신을 돌아보며 변화할 필요성이 있다는 것을 느꼈을 것이다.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는 단순히 연기력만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는 대중과의 소통 방식을 한층 더 신중하게 다뤄야 할 것이다. 정해인의 진정성은 그동안 그를 지지해온 팬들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였기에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가 다시 회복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번 논란이 향후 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동안 정해인은 인터뷰나 팬미팅에서 항상 유머러스하고 친근한 모습을 보여왔다. 그가 직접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거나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려 노력했다. 그러나 이번 인터뷰에서 보인 태도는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고 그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은 그가 단순히 인기 있는 배우일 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많은 감정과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었다. 물론 정해인이 이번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지는 그의 향후 이미지와 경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가 어떤 방식으로 팬들에게 사과할지, 그리고 다시 예전처럼 팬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남아있다. 많은 팬들이 그가 직접 사과하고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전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그동안 팬들은 정해인이 보여준 진정성에 대해 깊은 신뢰를 보였기 때문에 그가 이번 논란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도 가지고 있다. 또한 이 사건은 정해인에게 중요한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다. 연예계에서의 이미지 회복은 단순한 사과나 해명이 아닌 진정성을 담은 행동과 노력으로 가능하다. 그가 이번 사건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하고 진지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팬들은 그의 진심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 아마도 이 사건을 계기로 정해인은 더 나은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갈 것이다. 팬들은 지금 정해인의 향후 행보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다. 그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그의 경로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과연 그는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팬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더 큰 논란에 휘말릴지 아무도 알 수 없다. 그러나 팬들의 기대감과 관심은 여전히 그를 향하고 있으며 그가 보여줄 미래의 모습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해서 커져만 가고 있다. 정해인의 이번 논란은 그에게 큰 교훈이 될 것이다. 대중의 사랑을 받는 연예인으로서 언제나 조심스럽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 팬들은 그가 이번 일을 반성하고 다시 이전처럼 팬들과 소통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와 대중과의 관계는 무엇보다 중요한 만큼 이번 사건을 통해 정해인이 더욱 성숙하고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이번 일을 잘 극복하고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란다. 정해인의 경력과 이미지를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겠지만 그가 진심으로 변화하고 성장한다면 팬들은 여전히 그를 지지할 것이다. 이 사건이 그의 연기 생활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팬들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될 수 있다면 그 어떤 시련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결국 정해인의 이번 사건은 그가 더 성숙해지고 더 많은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팬들은 그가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다시 예전처럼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대중과 소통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